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믿음으로 복음을 전하면 주가 표적들로 도우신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복음을 믿는 자에게 약속된 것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믿고 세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마가복음은 안식 후 첫날 살아나신 주를 가장 먼저 만난 사람이 예수님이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셨던 막달라 마리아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다른 복음서들과 비교하면 시간 순서로는 그렇지 않은 것을 알 수 있는데, 이것은 마가복음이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막달라 마리아를 주가 자기를 나타내신 첫사람으로 언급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덤에서 일어난 일을 시간 순서로 보면 세 여인이 예수님의 몸에 향유를 바르러 왔고 빛나는 천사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전하자 몹시 놀라서 도망했습니다. 요한복음에 따르면 마리아는 도망하다가 무덤으로 돌아왔고 다른 두 여인은 무서워 도망치면서도 주가 살아나셨다는 소식에 큰 기쁨으로 빨리 제자들에게 알리러 갔습니다. 마태복음에 따르면 예수님은 그 여자들을 만나셔서 평안하냐고 인사를 건네셨습니다. 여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고 주께 나아가 주의 발을 붙잡고 경배했고, 예수님은 무덤에서 천사들이 그들에게 해줬던 말을 다시 하시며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자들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했을 때 그들은 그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서 믿지 않았습니다. 그중 베드로와 요한은 확인해 보려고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이때 달려오던 두 제자를 막달라 마리아가 만났고 두 제자는 마리아와 함께 무덤으로 가서 무덤이 비어있는 것을 확인하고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두 사도가 돌아간 후 마리아는 무덤 밖에서 홀로 남아 울며 주님의 시체가 그곳에 없다는 사실에 슬퍼했습니다. 그러고는 다시 무덤 안을 들여다보았는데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앉아 있었습니다. 광채가 났다는 말씀은 없습니다. 이때 무덤 밖에서 예수님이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라고 하셨습니다. 마리아는 안에 있는 천사들이나 밖에 계신 예수님을 동산지기인 줄을 알고 당신이 옮겼으면 어디 두었는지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마리아야 라고 이름을 부르시자 마리아는 몸을 돌이켜 주를 알아보고 선생님이라고 외쳤습니다. 이때 예수님의 모양이 다르게 변하신 것이 분명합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처음으로 승천 소식을 전하셨고 형제들에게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라. 마가복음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이 자기를 먼저 보이신 사람이라고 말씀한 이유는 예수님의 부활만 아니라 승천 소식까지 들은 첫 사람이 마리아이기 때문입니다. 그 후 제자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 예수님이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는 기록으로 보아 하늘로 올라가실 완전한 부활의 주님, 곧 변형되신 주님의 모양을 처음 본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그 후에 예수님은 열한 제자에게 나타나셔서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않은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셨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믿음을 갖지 못하고 마음이 굳어 있습니다. 공생애 기간에 예수님께 믿음을 보였던 소수의 사람은 성령의 일시적인 감동으로 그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나는 성령으로 주를 믿게 된 것을 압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곧 성령이 임할 것을 아셨기에 사명을 맡기시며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사람들이 복음을 믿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세례를 받으면 구원을 얻고 믿지 않으면 정죄를 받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들도 알려주셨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여기서 믿는 자들은 복음을 듣고 믿는 자들이 아니라 의심하는 제자들이 성령을 받아 변화하여 믿음을 가졌을 때 모습입니다. 이 표적들은 제자들이 믿음으로 복음을 전할 때 따르는 표적이지 이 표적들을 믿고 그대로 하면 그러한 결과가 따른다는 약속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지금 하늘에서 기도하시며 성령은 땅에서 우리를 악에서 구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주께 믿음을 갖고 순종하면 주님은 다양한 표적들로 복음 전파의 일을 도우십니다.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주님, 사람들은 표적들을 구하지만 참된 믿음은 복음으로 말미암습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이시기에 말씀을 전하면 성령이 역사하시고 믿음을 일으키십니다. 주께서 말씀 사역의 표적들로 도우시오니 믿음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